처음엔 정말 천사 같았어요. 진심으로 날 위하는 줄 알았고 믿어도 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돌변했습니다. 이유도 설명도 없이 나를 배신하고 떠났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사람 때문에 마음에 상처가 남아 계시진 않나요? 내가 그 사람을 왜 믿었을까? 그때 눈치챘어야 했는데 수없이 스스로를 탓하며 후회하고 계시진 않나요? 사실 이 이야기는 지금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백 년 전 조선의 대학자 정약용이 겪은 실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는 유배길에서 가까운 지인, 정치적 동지, 심지어 가족 같은 이들에게도 잇따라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겪어봐야 안다는 말은 반만 맞는 말이라는 걸요. 이렇게 후회하는 일이 다시는 없도록 정약용이 평생을 통해 발견한 배신자를 구별하는 다섯 가지 지혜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 기준은 지금까지 보셨던 그 어떤 심리학 영상, 인간관계 강의보다도 충격적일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는 사람에게 상처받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제부터는 그냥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가 아니라 어떤 신호를 가진 사람은 절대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배신자를 한눈에 알아보는 한 가지가 있다. 바로 정약용이 말한 것처럼 인간관계에서 야박한 사람은 절대 믿어서는 안 된다. 그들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다. 야박한 사람들의 특징은 명확하다. 그들이 아무리 충실하고 인정 많고 부지런하고 민첩하게 나를 섬긴다 해도 결국에는 은혜를 잊고 의리를 저버린다. 아침에는 따뜻하게 대해주다가도 저녁에는 차가워지고 만다. 이것이 바로 야박한 사람들의 본성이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첫째, 자신의 이익에 따라 태도가 급변한다. 둘째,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못한다. 셋째, 항상 자신이 손해보는 것은 없는지 계산한다. 넷째, 위기가 닥쳤을 때 제일 먼저 도망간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관계를 거래로 생각한다는 것이다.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지, 나에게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만 생각한다. 진정한 마음의 교감이나 우정 같은 것은 그들에게 없다. 오직 손익 계산만 있을 뿐이다. 그러므로 야박한 사람들과는 가까워지지 말아야 한다. 처음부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최선이다. 인연은 정말 소중한 것이다.
하지만 삶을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모든 사람이 인연인 것은 아니다. 요즘은 너무 쉽게 만나서 너무 쉽게 헤어지는 경우가 많다. 쉽게 맺은 인연은 오래 갈 수 없다. 왜냐하면 그런 인연은 서로를 가볍게 대하고 서로의 이익만 생각하기 때문이다. 가벼운 인연은 깊이가 없고 서로가 따질 수밖에 없다. 가볍게 맺은 인연이라서 서로에게 별로 애정이 없다. 옛날부터 사람은 사계절을 함께 보내야 그 사람을 안다고 했다. 계절의 흐름에 따라 옷을 갈아입고 그것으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것처럼 사람과의 관계도 시간의 흐름을 통해 깊어지고 성숙해진다. 그렇다면 옷보다 훨씬 중요한 내 인생을 채워줄 수 있는 인연을 어떻게 쉽게 맺을 수 있겠는가? 쉽게 맺은 인연은 바람과 같이 사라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므로 처음부터 가벼운 인연을 맺지 않는 것이 좋다. 물론 인연을 맺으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해를 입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인연을 맺으려고 서두르지 않아야 한다. 성급함은 금물이다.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사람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한다. 혼자서 마음을 다 주고 진심으로 대했지만 결국 상처만 받았다는 경험 말이다. 그래서 거짓된 사람들과는 인연을 맺으려 하지 않게 된다. 진실한 사람과 진실한 소통을 하면 좋은 인연으로 발전하고 오래 갈 수 있다. 하지만 거짓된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시간과 감정만 낭비하게 된다. 그러니 그저 사람들을 많이 알고 지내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그들이 모두 인연이 아니다. 웃으며 스치면 인연이라고 하지만 웃으며 스친 사람들까지 모두 인연으로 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스치고 가는 사람들을 모두 다 인연으로 삼으려 하면 오히려 좋은 인연에게 소홀해질 수 있다. 진정한 인연은 많지 않다. 그리고 많을 필요도 없다. 진실한 사람을 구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첫째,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 둘째, 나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려 한다. 셋째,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준다. 넷째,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다. 반면 거짓된 사람은 말은 화려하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는다. 나의 어려움에는 관심이 없고 나의 성공에는 질투한다. 그리고 상황이 바뀌면 태도도 바뀐다. 인연을 너무 가볍게 맺지 말아야 한다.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을 잘 계산하고 기회 비용을 생각해야 한다. 진정한 인연과의 소중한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스치고 가는 인연은 무시하고 넘어가야 한다.
평소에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눈치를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모든 사람들과 인연을 가볍게 맺으면 결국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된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엄청난 기회 비용을 낭비하는 것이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다면 좋지 않은 인연들 때문에 내 삶이 피해를 보게 된다. 그렇게 피해를 본 시간과 감정은 어떤 것으로도 보상받을 수 없다. 몇몇 진실한 인연들만 있으면 삶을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 사람을 많이 알고 지낸다고 해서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인간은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잘 알아야 한다. 시간이 돈이라는 말은 공허한 말이 아니다. 시간과 돈, 능력 등 인간에게 주어진 자원은 모두 한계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다양한 기회들 중에서 선택해야 한다. 선택한다는 것은 곧 다른 기회들을 포기한다는 뜻이다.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기회는 인연을 맺는 기회라고 할 수 있다. 삶을 살아오면서 많은 인연들을 만나게 된다. 그 중에는 좋은 인연도 있고 나쁜 인연도 있다. 나쁜 인연인 경우에는 인연을 끊으며 후회와 반성을 많이 하게 된다. 인연이 아닌 인연들 때문에 얻은 것보다 잃은 것이 더 많은 경우가 있다. 그래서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게 된다. 하지만 사람을 잘 판단하지 못하는 것인지 상대가 의도적으로 속이는 것인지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다. 나이가 들어서야 조금씩 사람을 가려내는 법을 배우게 된다. 평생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일수록 더 예의를 갖추는 것이 좋다. 사람은 자주 보면 소중함을 잊기 쉽고 소중한 것도 자주 대하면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쉽다. 우리가 먹는 음식도 그렇고 물과 공기도 그렇다. 늘 그곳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늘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다. 우리 음식이 우리 몸을 만들었지만 우리가 만나는 인연은 우리 마음을 만든다. 그만큼 인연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친한 사람일수록 어렵게 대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불가의 불가근 불가원의 법칙을 기억해야 한다. 서로 간의 거리를 잘 조절해야 한다는 뜻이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너무 가까워서도 안 되고 너무 멀어져서도 안 된다. 항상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이를 마음의 거리라고도 할 수 있다. 남녀 간의 만남도 그렇고 친구나 선후배와의 만남도 그렇다. 너무 친하게 대하면 실수를 하기 쉽다. 내가 상대의 모든 것을 다 알게 되면 나의 모든 것도 상대에게 다 드러날 수 있다.
서로의 모든 것을 알아서 좋은 점도 있겠지만 상대의 단점이나 비밀까지 다 알게 되면 좋지 않은 일이 더 많아질 수 있다. 사람은 서로에 대해서 조금은 모르는 게 오히려 좋다. 완전히 알아버리면 신비로움도 사라지고 존경심도 줄어들 수 있다. 또한 상처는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에게서 주로 생기는 법이다. 멀리 있는 사람은 나를 깊이 상처 입힐 만큼 가깝지 않다. 하지만 가까운 사람일수록 나의 약한 부분을 잘 알기 때문에 그곳을 찌를 수 있다. 그래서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해야 하고 더 예의를 갖춰야 한다. 친하다고 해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친할수록 더 정중하게 대해야 관계가 오래간다. 결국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진정한 인연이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고 억지로 만들 수도 없는 것이다. 저절로 생기는 것도 아니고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진정한 인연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상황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다. 서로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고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나눈다. 이런 인연을 만나는 것은 정말 행운이다. 그리고 이런 인연을 지켜나가는 것은 우리의 의무이기도 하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는 어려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소중한 인연들을 더욱 잘 지켜야 한다. 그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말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 곁에 있어줄 사람은 많지 않다. 그 몇 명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더 정성을 다해야 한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야박한 사람을 구별하는 법부터 진정한 인연의 소중함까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후반전에는 더 이상 많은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정말 소중한 몇 명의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양보다는 질이 중요한 나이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지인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리겠으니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진정한 인연들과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